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수호가 트렌디한 패션 브랜드 Stylenanda의 새로운 모델로 발탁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고 있다. Stylenanda는 젊고 독창적인 패션으로 유명한 브랜드로 최수호의 발탁은 브랜드 이미지와 완벽하게 부합하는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다. 최수호는 그동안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개성을 드러내며 많은 팬들을 확보해왔다. 그의 세련된 외모와 감각적인 스타일은 Stylenanda의 패션 아이템을 완벽하게 소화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그의 다채로운 매력은 Stylenanda의 다양한 컬렉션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Stylenanda의 대표는 최수호는 젊고 활기찬 이미지로 Stylenanda가 추구하는 브랜드 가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인물입니다. 그의 독창적이고 트렌디한 스타일은 우리의 제품과 잘 어울립니다. 라며 모델 발탁 배경을 설명했다. 이번 캠페인에서 최수호는 다양한 룩을 선보일 예정이다. 특히 시즌별 트렌드를 반영한 스타일링과 그의 독특한 패션 감각이 만나 새로운 패션 아이콘으로 거듭날 것으로 보인다. 최수호가 착용한 Stylenanda의 아이템들은 이미 많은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으며 그의 패션 센스는 젊은 층의 패션 트렌드를 선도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최수호는 이번 캠페인을 통해 다양한 미디어 채널에서 Stylenanda를 홍보할 예정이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패션 화보 및 영상 콘텐츠를 통해 Stylenanda의 매력을 전파할 계획이다. 이는 브랜드의 인지도 상승과 함께 최수호의 영향력을 한층 더 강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최수호는 Stylenanda의 모델로 활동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Stylenanda의 스타일과 제 개인적인 패션 철학이 잘 맞아 이번 캠페인이 더욱 기대됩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께 Stylenanda의 멋진 아이템들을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최수호와 Stylenanda의 만남은 새로운 패션 트렌드를 만들어낼 중요한 순간으로 앞으로의 활동에 많은 이들의 관심과 기대가 모이고 있다. 그의 활약이 Stylenanda의 이미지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그리고 두 브랜드의 시너지 효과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된다. 최근 최수호가 패션 브랜드 Stylenanda와 일억 원 규모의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 계약은 그의 인지도와 영향력을 반영한 것으로 최수호와 Stylenanda의 협업이 앞으로 패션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된다. 계약 금액 일억 원. 최수호는 이번 계약을 통해 일억 원을 받게 된다. 이는 국내 광고 모델 계약 중에서도 상당히 큰 금액으로 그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이다.
계약 기간 일 년. 계약 기간은 일 년으로 설정되었으며 이 기간 동안 최수호는 Stylenanda의 다양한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다. 시즌별로 새로운 컬렉션을 홍보하며 다양한 스타일을 선보일 예정이다. 광고 촬영. 최수호는 Stylenanda의 주요 광고 캠페인에 참여하여 브랜드의 이미지와 제품을 홍보한다. 이를 통해 브랜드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이다. 화보 촬영. Stylenanda의 다양한 패션 아이템을 착용한 화보 촬영이 예정되어 있으며 이는 패션 매거진 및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공개될 예정이다. 소셜미디어 홍보. 최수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Stylenanda의 제품과 캠페인을 홍보하게 된다. 이는 그의 팔로워들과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브랜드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부가 혜택, 스타일리스트 제공. 최수호의 스타일링을 위해 전문 스타일리스트 팀이 제공된다. 이는 그의 이미지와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잘 조화시키기 위한 조치이다. 독점 계약 조건. 계약 기간 동안 최수호는 타 패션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할 수 없으며 Stylenanda의 전속 모델로 활동하게 된다. 이는 브랜드의 독점적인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최수호의 소감. 최수호는 Stylenanda와의 협업이 매우 기대됩니다. 브랜드의 스타일과 제 개인적인 패션 철학이 잘 맞아 이번 계약을 통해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께 Stylenanda의 멋진 아이템들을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며 소감을 전했다. Stylenanda는 최수호와의 계약을 통해 브랜드 이미지와 매출 상승을 기대하고 있다. 특히 최수호의 젊고 세련된 이미지가 Stylenanda의 타겟층인 젊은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을 것으로 예상된다. 전문가들은 이번 계약이 패션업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고 있으며 Stylenanda의 시장 점유율 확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 전망하고 있다. 최수호와 Stylenanda의 협업이 앞으로 패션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두 브랜드의 시너지 효과가 어떤 결과를 낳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청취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통찰력 있는 의견을 남겨주세요. 케이팝에 대한 최신 뉴스를 업데이트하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